와, 마카롱 진짜 맛있다.
먹고 시작할까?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네요.
<laughs> 이거 봐요.
김시도요. 보이는 것 같아, 미래가. 눈만 봐도.
감사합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말했냐? 얘 언제 이렇게 얘기를.
아니, 기분이 안 좋다. 형.
이거 약간 비하하는 것 같아.
아, 이해가 된다. 형.
저희 데스노트 돌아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토를 다시 맡은 뮤지컬 배우 홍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또 2023년 데스노트에서 또 다시 L 역을 맡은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다른 라이토 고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3년 앵콜로 철일이 돌아왔습니다.
그냥 얘기를 하면 이걸 이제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정말 만화 같은 일이 펼쳐졌다.
저도 데스노트 광호 형이랑 함께 또 초연했을 때 너무 좋았었고 정말 그 먼 곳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을 주셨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그때 남아있었고 기쁘게 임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제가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 걱정해가지고 광호 형한테 전화했었어요. 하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무슨 소리야.
똑같.
무조건 해야지. 그래서 그렇게 고민할 수 있는 것도 행운이잖아요. 엘에 또 성철이고 하니까 또 탄산소년단 출신이거든요, 같이.
뭐야 그게?
뭐라고?
탄산소년단이라고 이상이랑 셋이 콘서트를 했었는데 이제 인연도 있고 저희가 와, 같이 하면은 형들 옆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겠구나.
탄산소년단이라고.
부담 없이. 난 그러면 성철이를 믿고 가겠다 하고 왔죠.
데스노트 L은 사실 오랜만에 뮤지컬을 하는 거였고 살아있는 L. 그래서 형들이랑 같이 작업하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니까.
그 데스노트가 광호 형과 저의 교감하는 그 창구였어요. 왜냐면 같은 역을 하게 되면 사실 극장에서 같이 공연을 안 하니까 노트를 열면 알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봐요.
나 이거 몰랐어. 우리 엘은 몰라요, 이런 거.
언제 쓰지 저거를?
예. 이렇게 쓰면?
책상에서?
뭘 읽으면 좋을까? 목을 좀 아껴 써야겠어.
목이 아프구나.
나도 요즘 계속 별로야.
서로 약간 펜팔.
아, 그렇네.
갑자기 막 그 라이토가 진짜 노트를 오랜만에 주스면 기억이 막 돌아오잖아요. 만화에서 보면은 딱 잡으니까 지난 작년의 기억들이 또 막 떠오르는데요.
그니까요. 사실 저는 앵콜 공연을 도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이에요, 그게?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네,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재공연이 처음이야?
그래서 이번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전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못했던 것들이 좀 있거든요.
아직도 못했던 게 있나요?
아, <laughs> 그쵸, 그쵸. 와.
정말 다양한 거.
매 공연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어떤 김시도였는데 별명이 김시.
아, 김시도
저는 앵콜 재공연에 대한 이제 뭐 경험은 있지만 정말 그 전회차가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아직도 데스노트를 그때 무슨 일이 있어서 못 봤다, 아니면 부모님이 못 가서 못 봤다 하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아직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꼭 놓치지 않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접근성이 엄청 뛰어나시잖아요. 걸어 다니실까요?
아, 이번에 이제, 야, 이번에는 예.
아, 그러네. 차를 타고 와, 그럼 그 거리를?
걸어가도 되겠다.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요?
걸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제가 뭐 드라큘라라는 뮤지컬 했었을 때 차를 탄 적도 있고 걸어왔다가 지하 보도가 또 연결돼 있어서
걸어간 적도 있고. 오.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네요.
<laughs>
앵콜 공연 이렇게 명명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1년 만에 이렇게 넷이 다 모여서 너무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너무 든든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게 제일 좋죠.
Yes.
Yes.
와, 마카롱 진짜 맛있다.
그래, 일단 먹고 시작할까? <laughs>
딸기 브라우니 사탕.
추파춥스 딸기.
씻어주나요, 그거를?
네, 그래도 깨끗하게 씻어주신다고 합니다.
네네네. 깨끗하게 씻어줘. 제가 항상 그 꼭지까지 먹었는데
왜?
아, 진짜?
그것에 대해서 다들 의문을 가지셨어요.
꼭지를 먹어요?
제가 김시도로서 L은 딸기를 그냥 먹을까? 근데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네.
먹었는데 이걸 <laughs> 둘 타이밍이 없어서 먹었어요.
그렇지, 무대 버리고 가면 안 되니까 또.
무대 버릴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사탕은 뭐 저희가 다 항상 먹었고, 추파춥스 사탕.
원래?
아, 맞다. 추파춥스 맞다.
아니, 전혀 전혀 먹지 않습니다.
아, 이 꼭지만 이렇게 떨어져.
저 좀 할 수 있어요. 광호 형.
아니, 그걸 내가 먼저 해볼게.
알았어요?
고은성이 흉내내는 홍광호를 제가 홍광호가 흉내를 내볼게요. 굳이 따지자면. 야, 내가 언제 이렇게 얘기를 해?
에이.
전혀 안 똑같은데, 아니 얘가 어디서 그걸 했나 봐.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본.
근데 그 나한테 연락들이 엄청 오는 거야. 똑같다고 킥킥거리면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표정부터 틀렸어. 그런 표정을 나는 짓지 않아.
아니, 아니, 알았어.
절대. 생전에 그런 표정을 지어본 적이 없어.
근데 원래 성대모사 약간의 과장이 필요한 거니까.
아, 그죠, 그죠.
근데
전 준수 형이 극장에 딱 들어오면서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준수 형을 따라할 수 있어요. 딱 인사 모드가 있어요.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기분이 안 좋다, 형.
이게 약간 비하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해가 된다. 아, 형의 마음이 이해가 돼.
다음 뭐 일단 준수.
형! 형, 제가 이런다고. 맞아, 앞에 앉아 계신 분도 못 따라 하시더라고요, 많이.
그거 잘 따라하지.
예. 안녕하세요.
L을 관객분들이 이제 예상했던
INTP, 아, 상상력 많고 자유분방하고 근데 이성적이고 약간 내향적이고, 그렇죠? 근데 L은 맞는 것 같아요. INTP.
라이토를 보면
ENTJ.
아, 맞아.
제가 MBTI가 ENTJ거든요.
오.
오,
그래서 제가 읽어보면은 저예요, 저 그냥.
딱이네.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래서 라이토 이해가 잘 돼요.
그래.
이거 묻었어.
네. 감사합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말했냐?
본인들의 실제 MBTI.
저는 ESTJ입니다.
저는 INFP. 광호 형이 원래 MBTI를 여쭤보면 항상 CUT 이렇게 하셨었어요. 그래서
아, CUT, 아, cute. 음악, 대본, 스토리 라인 이런 모든 것들 제가 볼 때는 거의 완벽에 가깝다 생각한다. 하나 굳이 아쉬운 걸 뽑자면 그것만 업그레이드가 되면 멋진 작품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도 믿었어요. 오디니까. 뭐 진짜, 아, 진짜 믿었어요.
아, 좋은 얘기다.
예.
연습실에서 광호 형이 먼저 봤어요. 몰래 염탐을 하러 갔다 오셨는데 L 솔로 넘버 하는 영상을 보고 야, 이건 난리 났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준수 형하고 광호 형이 뿜는 그 에너지가 어마무시하잖아요. 근데 이 LED랑 그게 합쳐지니까 이게 뮤지컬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 이건 진짜 3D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맞아.
근데 또 실사야. 그러니까
3면을 다 LED로만 꾸몄는데.
사실 영상이 너무 화려하면 배우가 묻힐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희는 시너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그걸 걱정했어요, 저도.
맞아, 맞아.
배우가 묻히면 어떡할까? 드라마가 안 보이면 어떡할까? 묻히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쓴 게 어디까지나 저의 추론이지만 교복 색깔도 좀 쨍하고 미사 머리도 좀
맞아, 맞아.
가발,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과한 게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영상은 2D고 사람은 3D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묻는 느낌을 항상 받았어요.
그쵸, 그쵸. 예.
근데 이걸 우리가 입체적으로 썼기 때문에 바닥이 경사로 있고, 그렇지.
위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영상도 3D처럼 보이는 거예요, 객석에서.
맞아, 맞아.
거기에 이제 성철이랑 준수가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소름이 돋으면서. 0619가 뭐예요?
우리 충무아트센터 막공날이었고,
아, 그쵸, 그쵸.
아,
아, 저거.
6월 19일.
성철이랑 분장실에서 형들 공연할 때 우리 한번 그럼 테니스 칠 때 테니스 나갈까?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형들이 낮공이었고 우리가 저녁공이었어. 전날에 이제 형님들한테 동의를 구하고 그리고 올라갔죠.
관객분들께서 처음에 우리 등장했을 때 잠깐 초반에 못 알아봤어.
맞아, 맞아.
그치, 못 알아보지.
전혀 못 알아봤어.
알아보고 나서 뒤에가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아,
그래서 저녁에는 형들 안 나오냐고 막 그랬었어.
아,
맞네.
아, 맞아, 맞아.
맞네. 나갈 걸 그랬나?
나갈 거.
이번에 어떻게 한번.
데스노트 공연의 비밀 같은 게 있다면?
제가 가사를 두 번 정도 틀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다 죽음의 게임에서 나왔었거든요. 라이토가 이제 얘기하고 가잖아요. 저놈이 진짜 L일까?
입학식 때.
그 정도
표정도 변하지 않고.
표정도 변하지 않고 걸음도 거침없이 당당해, 이런 가사가 있어요. 1절. 그리고 2절로 이제 넘어갔는데 은성이 형이 너무 당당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표정도 변하지 않고 너무 당당하게 걸어가서 1절 가사 또 튀어나왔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합니다. 그날 보셨던 관객분들께.
그럴 수도 있죠.
아니 뭐.
아, 모든 배우분들이 그러겠지만 첫 씬이 제일 중요해요.
아, 맞아요. 첫 등장했을 때.
그 첫 씬의 에너지와 뭔가 그거로 끝까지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아.
L이 40분 있다 나오잖아요.
예.
우리는 그 40분의 에너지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서 솔로곡으로 이걸 딱 해야 되니까.
맞아. 나올 타이밍 때쯤이면 정말 공연이 무르익어 갔을 때예요.
맞아요.
배우들의 텐션을 첫 저희 등장에 지지 않게 나가기 직전에 좀 그 에너지를 맞춰야 되는데 팔굽혀펴기 저도 한참 20개, 20, 30개 정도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끌어올리고 저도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
관객분들의 에너지가 좋은 날이 있어요. 딱 등장을
맞아요.
있죠, 있죠.
해보면 아, 오늘 공연은 좋을 수밖에 없겠다.
정의는 어디에 해보면 알아요, 그죠?
맞아.
그래서 정은이는 어디에 때 전 항상 옆에서 봤어요.
옆에 있어요.
오늘의 흐름.
오.
우리 의자 들고 등장하기 전에 꼭 와가지고 형, 나 오늘 이렇게 갈 거야 하면서 오케이, 알았어.
그치. 맞아.
왜 가끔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테니스를 열심히 하던데 데스노트 때문에 했냐. 데스노트 때문에 한 건 맞는데 재밌어서 합니다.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재밌으니까.
저거 누구예요?
와, 저거 광호 형이에요?
형이잖아요, 형.
나야?
그래서
점프력이 대단하시네요.
야, 준수도 점프력이 좋다.
네.
두 분 다 점프력이 너무 좋으시죠.
거의 농구 선수인데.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자세를 막 그렇게 뭐 따르려고 하진 않는 게 뭔가 라이토는 정석적인 천재라고 하면 약간 변종의 천재라고 할 수 있잖아요, L은.
L이니까, 그지?
그쵸, 그쵸.
라이토는 정석적인 자세로 정말 깔끔한 그런 폼을 구사할 때 오히려 L은 이기면 된다는 거지 오히려 폼은 정석적이지 않은 게 오히려 더 L스럽지 않을까?
된다. 맞아요.
라는 생각으로 임합니다.
네.
맨발로 치잖아요, 또, 그죠?
심지어 맨발인데 벌써 뭐.
맞아요. 맨발이에요.
예.
아, 라켓 한번 떨궜죠. 정말 다행히 내 타이밍이 아니었어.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저도 끝나고 나서 너의 숨통을 하면서 따면서 저희가 이제 놓치잖아요.
네네.
놓치는데 <laughs> 그 테니스가 저희 그 LED 바닥이랑 그 이제 옆에서 그 응원하는 그 사이로 쏙
네네네.
어머!
들어간 거예요.
아,
그 순간 이제 이게 다시 열리잖아요. 나중에 혹시 걸려서 막 괜찮을까 했는데 다행히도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게. 어. 아.
오, 그때 순간.
나도 있어.
큰일 날 뻔했다.
생각난 거 있어.
전화기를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데 테니스 치고 나서 전화기를 안 갖고 나간 거예요.
아, 전화기 안 들고 뒤돌아서 받았지.
하루는. 몰랐어. 근데 이 테니스 중간에 우리 한번 휴식하잖아.
맞아요.
그때 너희들이 나와서 이렇게 막 닦아주고 했던 그 타이밍에 수건을 이렇게 주는 거야.
네.
나는 땀이 별로 없어서 수건을 이렇게 안 받거든 원래. 자꾸 갖다 들이미는 거야 이렇게. 아, 왜 이래 이러면서 수건을 받았는데 밑에 이게 있는 거야.
아, 그래. 오, 아, 그,
보면서 안 갖고 나왔었구나. 어? 이러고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쳤지. 그리고 이제 이걸로
아,
오,
이거 뒤에 실을 연결해서 나갈 수가 있어.
약간 시끄럽 하시겠다.
너무 고마웠죠 나는 그 친구한테.
다행이었네. 다행이었네.
근데 왜 나는 핸드폰이 없는 상태로 노래가 끝났지? 그러니까 이럴 순 없잖아요, 진짜로. 1200명 앞에서 각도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받아서 핸드폰을 여기다 넣는 것처럼 연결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갔죠.
안 보이는 쪽으로 받았어?
근데 저는 알았어요. 누가 봐도 핸드폰을 안 들고 왔다는 걸.
아, 그때
네.
하면서.
공연이었구나.
이렇게 딱 이렇게 들고 딱 봤는데 왜 저렇게 땀 흘리고 있지?
<laughs>
은성 씨, 고.
네.
아, 고만 할 때도 됐다 싶었는데
야, 웃기다. 좋다, 좋다, 좋다.
언제 이걸 다시 하나 했는데 이렇게 금세 돌아왔네?
잘한다.
생각하고 왔나? 뭐.
성공적인 신화를 이끌어 나갈 뮤지컬 데스노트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야, 이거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다.
와, 잘한다.
언제 만났는지, 어떤 작품, 어떤 상황, 그리고
아,
준수는 데스노트로 처음 초연 때 만나서 알게 됐고 친해졌고, 그리고 만난 게 성철이 미스터
네, 맞아요.
미스터 머스에서.
마우스 할 때, 그리고 성철이를 통해서 너를 알게 됐단다. 기억나니?
아니에요. 저를 먼저 봤어요.
응?
저를 먼저.
내가?
예. 뮤지컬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은 시절에 우연치 않게 광호 형을 본 거예요. 영국 가기 전에.
그래요, 영국 가기 전에.
왜냐면 같이 살던 형의 친구여서 형이 집에 왔는데 잠깐 왔다가 제가 그때 이 머리 옆머리 누르는 무슨 헤드기어 같은 거 있어요.
잠깐 갔는데 그때. 그래.
9,000원짜리.
여기 이렇게 뜨는 거.
네, 그걸 이렇게 끼고 있었는데 형이 이거 좋아 보인다 해서 제가 이거 형 가지세요 이러니까 이거 자기가 받아도 되냐고 해서 다 쓰시라고 드렸어요.
썼어 실제로.
드리고 내가 밥 한번 사줄게도 했어요.
안 써줬어 그래놓고?
사줬어요.
그치.
그래서
무조건 지키거든.
이걸 기억을 못 하신다고요?
나는
<clears throat> 돈가스 먹었어요. 돈가스.
어.
제가 답이 안 나오던 시절인데 밥을 먹으면서 은성아, 넌 나중에 결국엔 잘 될 거야 이랬어. 그래서 오, 감사합니다 형. 그럴까요? 근데 넌 어차피 잘 될 거니까 너 군대 갔니? 그래서 저 아직 안 가는데니까 망했다. 망했다. 지금 가라.
지금
내일 가라. 해서 뒤에 햄릿 얼라이브 때 만났는데 햄릿 얼라이브 때도 너 근데 군대 지금 갔다 왔지? 아직 안 가는데요? 이거 하차하고 <laughs> 내일 군대 가. 그게 네 인생에 도움돼.
그 진심이었어.
근데 진짜 맞아요.
맞아, 진심.
미리 갔어. 근데 그 성철이도 그렇고 은성이도 그렇고 이 눈이 달라요 벌써. 딱 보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 미래가. 눈만 봐도 좋게 얘기하면 눈빛이 살아있고 약간 다르게 얘기하면 약간 야망이 딱 있는 눈들이 있거든요.
눈빛이.
이거
야망꾼일 때 만났죠, 광호 형을.
아, 나.
정말 둘이 행복해 보이잖아.
오, 이게 사진이 있구나.
거의 뭐 해피엔딩이네.
아, 형 발이 왜 이렇게 하얘요?
눈도 하얗지.
어떻게 하나도 안 검었네? 신기하다. 옆돌기, 옆돌기.
이 전설의 옆돌기
저는
저거는 미리 짠 게 아니라 이렇게 객석 쪽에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너 옆돌기 할 줄 아냐?
맞아, 맞아.
<laughs> 형 할 줄 알아요.
아, 갑자기 어느 날 뜬금없이 옆돌기 하자.
그래서 옆돌기를 하자. 그리고 그냥 돌아버리는 날이죠.
맞아요.
아, 오히려 이건 되게 광호 형이 즉흥적으로 주도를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어떨 때는 뭐, 야, 우리 뒤로 뛰어내리자.
네. 뒤로 떨어질까?
네.
그때 떠오르는 생각들로. 와, 저거 뭐야?
되게 행복해 보인다, <laughs> 성철아.
네, 엄청 너무 행복했어요, 저 때. 누가 저렇게 안아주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허리 힘이 좋다. 와.
야, 뭐야.
와, 저 광호 형이네.
야, 나 점프 진짜 뭐야?
형, 점프를. 아, 근데 맞아. 이거는 이때는 엘이 점프를 높게 못해요. 발바닥이 아파.
아, 맞아, 맞아.
신발을 안 신어서.
애칭을 직접 펜으로 적어주시면.
아, 샤엘 고라 홍라.
홍라,
홍나라래요.
홍라?
홍라.
홍라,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샤엘.
뭔가
<laughs>
샤엘.
안 붙어.
철회. 라이통.
라이통 어때요?
오, 괜찮다.
라이통.
<laughs> 라이통.
괜찮죠? 고라니 느낌인데?
공연에 나오는 L의 디저트 4가지 말하기.
철회. 사탕, 브라우니, 딸기.
샤엘, 사탕, 브라우니, 딸기, 뭐가 더 있어?
없어, 없어.
포도.
고라. 사탕, 브라우니, 딸기, 커피.
땡.
샤엘, 사탕, 브라우니, 딸기, 그 다음에 청포도.
쿠키. 땡.
철회, 사탕, 브라우니, 딸기, 케이크, 각설탕.
정답. 정답.
아, 맞다, 각설탕.
오케이, 김성철. 줄어든 범죄율은 몇 프로일까요?
고라.
라이통 64%.
이거 엘이 모르지.
아.
미사를 사랑했던 사신으로.
철회.
샤엘.
홍라. 아, 홍라.
젤라스.
정답. 데스노트에 이름이 적힌 자는 몇 초 안에 죽는다?
샤엘.
라이통! 라이통!
샤엘.
40초 후에 죽습니다.
정답. 무대에 들어간 LED 패널 개수는?
샤엘 1007개?
땡.
철회. 2,400개.
땡.
고라.
이거보다 많아?
없습니다.
1500개.
땡.
철회.
라이통. 털을 먼저 해.
철회.
1,400개.
땡.
오.
1350개.
땡.
샤엘 1370개.
땡.
철회. 1,385개.
땡.
샤엘 1380.
정답.
아, 다 줬네, 내가 다 줬어.
정의는 어디에 reprise에서 키라는 몇 번 나와요?
고라. 7번.
땡.
샤엘 21번?
땡.
철회. 28번.
땡.
철회!
샤엘.
29번.
아, 이게?
29번. 충무아트센터 공연 횟수, 예술의 전당 공연 횟수를 더하고 7을 더하면
라이통.
163회.
정답.
와.
FBI 요원 할리베리 전철에 뛰어들어 사망한 시간은?
라이통 11시 13분.
정답.
자, 이거 내려놓고 있어야겠다. 아, 벌칙할 준비하고 있어야지.
지금 샤롯데 시어터는 잠실역 몇 번 출구가 가장 가까울까?
철회.
고라.
철회.
나 먼저 해.
1번 출구.
땡.
샬 2번.
철.
고라, 고라. 7번.
땡.
고라.
라이통 5번.
땡.
고라.
샬
4번.
땡.
고라.
6번.
땡.
고라.
철회.
땡.
9번.
땡.
고라.
라이통
7번.
땡.
라이통 3번.
정답.
아.
선물은
스위니 토드 초대권.
상품권이겠지. 문화상품권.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꼴등은 은성이죠?
아.
뭐야?
신춘수 프로듀서가 쏘는?
오.
오!
대신 단 둘이 식사만 가능.
아, 그거 혼자 먹을 수는 없는 건가요?
아, 이게 뭔 소린가 했네.
<laughs> 단 둘이 식사만 가는.
아.
그냥 신준수 대표님이랑만 먹어야 되는
신준수
아, 이
거죠?
대표님하고
대표님이랑 둘이 먹어야 되는 거야?
오마카세.
다행이다. 아우.
맛있게 드세요.
자, 촬영 종료할 때까지
아,
아. 울다 지쳤
오랜만이다.
아,
울다 지쳐서 했을 때 되어주는 사랑.
오랜만이야.
이걸 또 씌워주는 게 너랑 나랑 다르대. 너는 나는 뒤로 씌워줘야 되고 너는 앞에 씌워줘야 된다.
앞에, 뒤에.
거의 반년 만에 돌아오는 거니까 반년 만에 이제 또 다시 엘로서 여러분께 무대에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빨리 돌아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도 정말 즐겁게 <laughs> 공연하면서 관객 여러분들께 최상의 만족감을 드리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공연 작년에 함께 했었던 정말 우리 멋진 우리 배우분들이 다 같이 또 함께 하니까 그만큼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또 가까운 곳에서 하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더 잘할 거니까 <laughs> 정말 더 보다 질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약속하겠습니다.
됐다. 뭔데요?
저희 데스노트가 2023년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물론 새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전에 보셨던 분 혹은 뭐 예전에 초연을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우리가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어떤 작품을 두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번이 마지막이겠죠. 제 인생의 라이토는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우리 파이팅 콜 뭐였죠?
화이팅고가 뭐였지?
Are you ready?
아, 맞다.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Yes, I'm ready.
Yes, I'm ready. That's not 파이팅!
아니야. 이게 맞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Are you ready?
Yes, I'm ready.
Yes, I'm ready. That's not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곧 뵙겠습니다.